꼭 확인 구매하세요.
메밀면으로 만든 진짜 평양냉면. 삶기만 하세요. 살얼음 동동 육수만 부어주면 우와, 시원시원 이순실 평양냉면입니다.
전통의 맛, 살얼음 동동 리얼 평양냉면이 왔다. 이순실 평양냉면.
얘들아, 냉면이 왔어.
아, 국물이 진짜 쩡합니다.
입이 잔치라고 나야.
새콤달콤하니까 그죠? 정신이 번쩍 듭니다.
냉면 중에서도 마니아가 특히 많은 평양냉면의 진수를 집에서 그대로 온 가족 외식 걱정 끝!
평양냉면 제가 먹어본 것 중에선 진짜 제일이네요.
떼기 힘들고 비위생적인 대포장? No! 이순실 평양냉면은 위생적 개별 포장, 1인분씩 딱딱! 소포장의 편리함까지 이만갑 최고참 이순실이 직접 보장하는 고향의 맛 그대로 이순실 평양냉면.
평양냉면은 역시 이 맛이야.
한 입에 후루루룩 메밀면, 평양냉면의 담백하고 시원한 맛 그대로 재현해냈습니다. 시원한 살얼음 평양 물냉면, 매콤새콤 별미 평양 비빔냉면, 취향 따라 골라가며 먹는 즐거움. 메밀면 따로 요리해 드시거나 따로따로도 활용되니까 더 좋겠죠? 총 20인분 40팩 어마어마한 구성. 야, 1인분 겨우 3,490원. 요즘처럼 외식 물가 비쌀 땐 최고죠?
푸짐푸짐한 메밀면, 진하게 진하게 우려낸 육수.
따로따로 소포장되어 있어서 따로 활용해 먹기 너무 좋아요.
뿐인가요? 파, 마늘, 양파로 달달함을 살려 깊은 맛. 매콤 비빔장. 비벼서 고기 한 점과 함께 후루룩 매콤한 비빔냉면. 한 번 맛보면 헤어나올 수 없는 중독 중에 중독. 급속 냉동에 보내드리니까 삶아서 부어 드시면 한상 차림 끝.
내가 이 맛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몰라요. 진짜 평양냉면 맛은 이 맛이라요. 꼭들 드셔보세요.
메밀면만 따로, 기름장 막국수도 해먹고, 육수만 따로 묵밥도 해먹고, 비빔장 따로 골뱅이 무침도 해먹고.
어디는 평양냉면 한 그릇에 2만 원 받던데 한 그릇에 3,490원이라니 부담이 하나도 없어서 좋아요.
평양냉면 맛있게 먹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절대 가위질은 안 되고요. 육수를 시원하게 세 모금 마시고요. 식초는 육수가 아닌 면발에 두 방울 떨구고요. 자, 잘 저어서 아, 역시 고향의 맛이로구나.
여름을 이기는 가장 시원한 방법. 살얼음 가득 이순실 평양냉면. 메밀면 무려 무려 20인분. 진하게 우려낸 육수 무려 무려 10인분. 고급 냉면 비빔장 무려 무려 10인분 더. 총 40종. 이 모두가 기적 초특가 한 달 23,266원.
냉면으로 대동단결 이순실의 평양냉면.
잠깐! 통째 포장하지 않고 딱딱딱 1인분씩 개별 포장된 이순실 평양냉면인지 반드시 꼭 확인 구매하세요.